오월 십칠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구 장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먼 동이 터서 밝은 아침 되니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 찬양합니다.
주시어 주님 앞에 비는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에 한량없는 은혜를 내리어 주소서. 거룩한 아버지 삼위일체 주님 구원의 사랑 한량없이 크니 영광의 주 이름 영원토록 빛나서 온 땅에 찼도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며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육체적으로 강건함이 넘치는 복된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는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셔서 잠언 십사 장 삼십사, 삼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오십 번째 강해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또 반대로 수치롭게, 수치스럽게 하는 요인이 무엇인지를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나라의 번영은 경제력이나 군사력과 같은 외적인 조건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올바른 정신과 가치관 그리고 신앙과도 같은 내적인 요인입니다. 우리는 그 사례를 아이성 실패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수아의 지하에 가나안 입땅 입성 이 골목에 위치한 첫 번째 성인 여리고를 멸하고 서쪽 산지로 향해서 전진을 했습니다. 요단 평지의 여리고와 유대 산지의 베델 사이에 아이성이 있었는데 여리고로부터는 대략 한 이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바로 이 아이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군대를 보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한껏 한껏 들떠 있습니다. 그들의 들뜬 심정은 이 여리고성의 실체와 또 여리고성의 함락 사건을 보면은 이해가 됩니다. 브라이언, 브라이언트 우드 박사 하면은 성경 고고학의 대가로 아주 인정되는 인물인데, 이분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Creation Ex Nihilo Journal, 우리말로 옮기면은 무로부터의 창조 잡지, 이 잡지에 여리고성의 실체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논문을 실었습니다. 우드 박사 논문에 의하면은 요단 계곡에 위치한 여리고성은 고고학적으로 가나안 지역에서 가장 오래된 성곽 도시인데 한마디로 난공불락의 구조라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은 외벽과 내벽 두 겹으로 되어 있으며 외벽은 오 미터 정도 높이의 기초 성벽 위에 두께 이 미터, 높이 칠 미터의 진흙 벽돌 벽을 그 위에 세웠습니다. 또한 지상으로부터 높이가 십사 미터 정도 되는 뚝 위에 다시 높은 내성벽을 세웠습니다. 즉 난공불락의 구조를 가진 이중벽의 성으로서 양식만 풍부하다면은 얼마든지 버틸 수 있는 그러한 성이 바로 여리고입니다.
당시 여리고성의 거민들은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을 알고 있었고 그들의 침공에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여리고 성내에는 충분한 물을 공급할 수 있는 샘이 성벽 안쪽에 있었는데 지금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의 공격 시점이 수확이 막 끝난 모맥을 거두는 시기다, 이렇게 여호수아서 삼 장 십오 절이 밝히고 있어서 그 얘기는 결국은 여리고성 주민들이 이미 충분한 식량을 확보하고 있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과 칠 장을 보면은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붕괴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자세하게 나오지요. 육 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성 주위를 하루에 한 번 돌았습니다. 칠 일째 되는 날은 일곱 번을 돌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러자 성벽이 무너져 내렸고 사람들이 성 안으로 들어가 불살랐지만 물건은 아무것도 도략하지 않았다. 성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런 기사를 접하면은 아, 저건 뭐 현실성 없는 저건 신화야, 이렇게 냉소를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놀랍게도 과학의 전문가들은 이것이 과학적으로 설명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여리고 성벽이 무너진 원인을 공명과 공명에 따른 지진이다, 이렇게 봅니다. 하나의 실례를 들어보지요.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천구백사십 년 십일월 칠일 미국 워싱턴 타코마 해협에 태풍에도 견딜 수 있는 신공법으로 건설된 타코마교, 저 현수교가 산들바람에 무너졌습니다. 기록을 보면 이 현수교가 건축되었을 때에 사람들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라고 격찬을 했습니다. 또 미국 현대 엔지니어링 기술의 자존심으로 건축된 다리였던 만큼 이 타코마 교는 시속 백구십 킬로미터의 강풍에도 견딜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됐습니다. 그런데 완공 삼 개월 만에 그것도 산들 바람이나 다름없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의 바람에 거대한 철 구조물이 맥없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타코마교가 무너진 원인을 찾아내기 위해서 당시 미국에서 내놓으라는 전문가들이 전부 동원이 됐습니다. 규명된 원인은 놀랍게도 강풍이 아니고 진동에 의한 공명이었습니다. 이 공명이 계속 반복되면 아무리 강한 물체라도 파괴될 수밖에 없는 위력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즉 강철이나 콘크리트 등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체는 저마다 고유한 진동수를 갖고 있는데 이 진동수가 외부에서 가해지는 진동수와 일치하게 되면은 진폭이 걷잡을 수 없이 증가를 합니다. 이것을 공명이라고 하는데 이 공명이 계속되면은 아무리 강한 물체라도 파괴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공명 현상에 의해서 무너진 다리는 이뿐만 아닙니다. 천팔백삼십일 년 영국 캘버리 부대가 맨체스터 근교 브러스턴 다리 위에서 행진을 할 때에 부대원들의 행진 박자가 다리의 고유 진동수하고 일치해서 붕괴된 것 역시 공명에 의한 사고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인구는 남자 성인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다. 민수기 일 장 사십육 절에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자와 남자 아이까지 다 합하면은 이백만 명쯤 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렇게 볼 때에 여리고성을 돌도록 투입된 이스라엘 사람들은 병사들을 포함해서 대략 백만 명 정도로 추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에 무너진 그 추론은 과학자들이 하는 거예요. 이렇습니다. 이 백여만 명의 전사들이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육 일 동안 돌았을 때에 이 여리고성의 지반은 반복적인 공명으로 서서히 약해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곱째 되는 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이르되 외치라 이렇게 할 때에 진동이 크게 달해서 마침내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무혈 상태에서 무너져 내렸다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기적적인 승리를 거둔 후 이후니까 사기가 얼마나 충천했겠습니까? 거칠 것이 없습니다. 더욱이 그 다음 대상이 아이성입니다. 고고학적인 발굴 결과 아이성은 해발 약 팔백 미터가량의 고산지에 건축된 견고한 성읍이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시 이 성의 주민은 대략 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여호수아서 팔 장 이십오 절에 근거하면 그렇습니다. 따라서 싸움에 출전할 수 있는 장정수는 대략 삼천 명에서 사천 명가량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에 비해서 형편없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정탐꾼들은 이 아이성이 여리고성과는 달리 해발 팔백 미터가량의 산지에 위치해 있다는 점과 인근 베델의 군사들하고 언제든지 합동작전을 펼칠 수 있었다는 점을 간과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성의 규모와 인구만을 보고 이 정도면은 이스라엘 군 많이 갈 것도 없이 그저 한 삼천 정도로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고를 했습니다. 당연하지요. 최근에 요단 동편 아모리 두 왕을 진멸시켰고 요단강을 건넜고 그 엄청난 여리고성을 정복했습니다. 지금까지 연전 연승했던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 아이성쯤이야, 이게 상대를 얕잡아보고 이스라엘 군대의 힘만을 믿은 교만에 가득 찼던 것입니다. 삼천 명이면 충분하다. 이게 삼천 명의 군대를 파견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성 사람들이 바로 성문 앞에서 이스라엘 병사들을 격퇴하고 삼십육 인을 죽였습니다.
여호수아서 칠 장 오 절은 당시의 이스라엘의 상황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 전체는 패전 소식을 듣고 매우 충격에 빠졌습니다. 비록 손실은 서른여섯 명에 불과했지만 그들은 명성을 잃어버린 겁니다. 이스라엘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했다는 소문이 가나안에 쫙 퍼지게 되면은 가나안 지파들이 아이고 뭐 이스라엘 별거 아니구나, 오히려 전멸시키려 도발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연전연승을 약속하셨는데 이스라엘이 패배했으니까 백성들이 이제 여호수아의 말을 듣겠습니까? 국가 지도자의 리더십에도 큰 상처가 난 셈입니다. 위기입니다. 대적이 앞에 대기하고 있고 여호와의 원조는 끊겨지고 이스라엘의 운명은 이제 다 했다. 다들 한탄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스라엘이 패배한 원인은 전혀 엉뚱한 데 있었습니다. 아이성의 백성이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조가 끊어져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내에 죄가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 내부에 어떤 사람이 가증한 것을 은닉해서 여호와의 노를 불렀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지시대로 이 죄의 제거에 착수한 결과 세라의 종손인 아간이 여호와께 바쳐야 할 것을 자기 집에 숨겨둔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아간이 감춘 것은 시날산, 지금의 바벨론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 그리고 오십 세겔의 금덩이였습니다. 아간은 이것을 자기 장막 밑에 땅에 파고 몰래 숨겨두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군사들을 보내서 이 모든 것을 파내게 하고 아간 및 그의 가족을 이스라엘 온 무리에게 명해서 돌로 쳐서 죽게 했습니다. 아니, 이 정도 절도죄가 과연 죽을 죄인가? 요즘 절도했다고 해서 죽이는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여호수아서 육 장 십팔 절을 보면 여리고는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가나안의 첫 열매로 그 바친 물건을 취하면은 이스라엘 전체에 화가 미친다고 하는 경고가 이미 주어져 있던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하나님의 엄한 경고를 무시한 것은 단순한 절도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한 패역한 대신 범죄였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런 방법으로 이스라엘에서 죄를 제거한 다음 다시 아이성을 치고 올라가서 그 성을 쉽게 점령을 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좋은 교훈을 배웠습니다. 즉 공동체 전체의 패배 원인은 한 개인이 죄를 지면은 얼마든지 공동체가 와해될 수 있다 하는 교훈 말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지금부터 삼천 년 전의 얘기입니다. 오늘의 성도들이 죄에 대해서, 죄인에 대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취한 똑같은 방법을 반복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인생은 전쟁입니다.
여전히 무기로 하는 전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현대의 전쟁은 너무 엄청나서 그 피해가 막심합니다. 현대인들은 전쟁의 승패를 무기와 국제관계 그리고 경제력 등에서 찾습니다. 물론 대단히 일리 있는 분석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이십사 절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의인은 나라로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이 삼십사 절입니다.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모두가 무기가 나라를 영화롭게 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국력 약한 것이 백성을 욕되게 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나라의 영화로움을 의에서 찾고 나라의 욕됨을 죄에서 찾습니다. 이게 터무니없는 것이다 말할 수 없는 것은 우리가 월남의 패망에서도 이미 확립되어 있지, 확인되어 있지 않습니까? 죄는 부패를 낳기 마련입니다. 내부의 죄로 인한 부패가 만연한데 그걸 감추고 적을 향할 때에 아무리 아군의 무기가 강해도 그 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나라는 의를 구할 때 흥하고 의를 잃을 때 망합니다. 국민의 정신상태가 해이하고 윤리와 도덕은 땅에 떨어지고, 그런데 나라는 좀 돈이 있어서 그 돈으로 좋은 무기를 샀기 때문에 전쟁에서 이긴다? 그건 전혀 잘못된 얘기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복잡하면서도 단순한 겁니다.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거대한 몸을 쓰러뜨리듯이 죄가 나라를 망칩니다. 경제와 군사력이 강해도 죄와 불의가 판치는 나라는 반드시 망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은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바르게 살아가는 나라를 높여주십니다. 나라와 민족의 위상이 높아지는 것은 정직과 의로움에 달려 있습니다. 특별히 나라의 지도자를 꿈꾸는 자들은 절대 죄와 먼 인물이어야 합니다. 국가 권력을 손에 쥐는 이 지도자라는 사람이 기본적인 인륜도 지키지 못하고 얄팍한 머리에 능란한 화술로 사람의 마음을 현혹시켜서 권력을 잡으면은 그게 바로 국가의 재앙입니다. 국가의 지도자가 정직하고 의로운 민족은 번영하게 되고 다른 민족에게도 칭찬을 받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한 나라의 번영은 경제력이나 군사력과 같은 외적 조건에 의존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올바른 가치관과 신앙을 실천하는 일입니다. 삼십사 절 하반절을 보세요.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죄는 백성을 욕되고 수치스럽게 합니다. 불의는 나라를 망하게 합니다. 어느 나라든지 지도자와 백성들이 종교적 도덕적으로 정도를 벗어나서 죄와 불의를 쫓을 때에 수치거리로 전락하는 것은 그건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세계 강대국들도 한때 세력과 위용을 떨쳤지만은 극도로 부패하고 타락했을 때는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우리나라의 의가 시행되고 불법과 죄가 사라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나아가 우리 성도들이 각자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고 죄를 멀리하는 모범을 우리가 보여야 합니다. 우리가 국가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그 기도가 진짜 기도가 되려면 우리가 먼저 죄 짓지 말고 우리가 먼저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아래로부터의 나라 바로 세우기 운동이 새벽을 깨우며 구국제단을 쌓는 우리 성도들로부터 시작이 된다면 우리나라에 희망이 있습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새벽마다 구국의 제단을 쌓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찬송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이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을 위해서, 그리고 아이에스와 탈레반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과 무정부 상태의 혼란에 빠진 아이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팔십 년 넘도록 포악한 세습 정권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우리나라의 정치와 경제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정을 되찾기 위해서, 계속되는 의료 분쟁이 어서 빨리 종식되기를 위해서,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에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올 한 해 지경을 넓혀 주셔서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기도하고 있는데, 예배와 말씀의 감격이 있는 교회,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회, 온 성도가 예수의 제자 되는 교회, 하나님의 사람을 키워내는 교회, 이웃을 섬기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특별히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주님께서 고난당하신 성 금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옆에 사람에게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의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금 말씀드린 중보의 기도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